자, 집합 열네 번째 유형입니다. 제목이 특정한 원소를 갖거나 갖거나 갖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자, 우리 앞에서 부분집합의 총개수는 이의 n제곱이라고 공부를 했고, 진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n제곱에서 자기 자신인 하나를 빼는 정도, 여기까지 공식을 공부했어. 자, 이번에는 어떤 말이냐면, 자, A의 부분집합 중에서 어떤 특정한 원소 K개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해라 라고 하면 그 K개, 포함해야 될 개, 개수를 지수에서 빼주는 거야. 근데 자, 이 번 공식이 봐봐. 원소 L개를 포함하지 않는, 그러니까 원소로 갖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라고 해도 공식은 똑같다고요. 알겠지? 그리고 심지어 어떤 거는 원소로 반드시 포함하고 어떤 거는 갖지 말아라 라고 하면 그것들의 개수를 지수에서 빼버리는 거야. 진짜 별거 없지. <laughs> 자, 그래서 문제를 한번 예를 들어서 보면 A의 집합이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의 원소를 갖고 있다라고 치면, 자, 부분 집합의 총 개수는 이의 오 제곱. 알겠지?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이의 오 제곱에서 하나 뺀 거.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말을 해줄게. 자, A의 부분 집합 중 일과 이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 집합은 몇 개야? 라고 하면 지수에서 이를 빼서 이의 세제곱이 돼서 여덟 개가 되는 거야. 근데 말만 바꿔서, 야, 그러면 일과 이를 포함하는 거 말고 일과 이를 포함하지 않는 부분 집합은 몇 개야? 라고 해도 식은 똑같다고요. 알겠지? 자, 포함 일과 이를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도 여덟 개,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 개수도 여덟 개. 그 다음에 마지막 공식은 전체 부분집합 중에서 일과 이는 포함하고 삼은 포함하지 마라 라고 하면 포함해야 될 것도 빼고 포함하지 말아야 될 것도 개수를 빼주면 돼. 그래서 이의 제곱돼서 답은 네 개가 되는 거지. 알겠지? 자, 이 공식들 정확하게 기억하고 의미도 좀 기억해 두는 게 좋아요. 알겠지? 자, 문제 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A집합은 이십오 이하의 사의 양의 배수야. 자, 선생님 원소 나열법으로 쓰라 그랬지, 이런 건. 자, A집합은 사의 배수니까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요게 A 집합의 원소들이고, 부분집합 중에서 사하고 십육은 반드시 포함하고 원소로 갖고 있고 십이는 원소로 갖고 있지 마. 자, 이거 우리가 배웠던 요 삼 번 공식 요거야, 요거 요거 그대로. 자, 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에서 반드시 포함해야 될 거의 개수 이를 빼고요. 포함하지 말아야 될, 원소로 갖지 말아야 될 거의 개수도 빼주고. 자, 육, 이의 육 제곱에서 두 개 빼고 하나 빼가 세제곱을 빼는 거지. 이의 세제곱이 됐으니까 부분집합의 개수는 여덟 개가 되겠죠. 알겠지? 자, 반드시 포함해야 될 거, 포함하지 말아야 될 거, 지수, 지수에서 빼주는 거예요. 자, 다음 문제. 자, A집합은 일, 삼, 오, 칠, 구 다섯 개의 원소를 갖고 있는데, 자, X라는 애는 A의 부분집합이면서, 자, A가 될 수는 없어. 어, 이거 우리 기억나지? 요거, 요거, 요거. 진부분집합 얘기하는 거네. 알겠지? 진부분집합. 자기 자신은 빼야 돼. 일, 일을 빼야 되는 거 놓치면 안 돼요. 알았지? 자, 그리고 X 중에서 일, 삼은 반드시 포함하는 거, 요 두 개는 포함하래. 자, 그러면 식은 이의 다섯 제곱 전체 부분집합 중에서 반드시 일, 삼은 포함해야 되고 일, 삼, 오, 칠, 구 전체는 올 수 없어서 자기 자신을 뺀다. 요렇게 되겠지, 그치? 자, 요게 식이에요. 이 앞에 있는 식은 일, 삼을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총개수 이 빼기 일의 의미는 요 녀석 A는 될 수 없어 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팔 빼기 일에서 정답은 칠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자, A는 K 이하의 자연수인데 걔 부분집합 중 음, 일, 이를 원소로 갖지 않은 부분집합의 개수가 열여섯 개. 야, 답 가르쳐주고 원소 개수 물어본 거네. 그러면 K 이하의 자연수면 A의 원소는 K개 있는 거잖아. 그치? 자, 식으로 쓰면 이의 K제곱에서 자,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될 거 일, 이 두 개를 뺐더니 결과적으로 이 답이 열여섯 개가 됐단 얘기야. 자, 케이 마이너스 이가 이의 몇 제곱이어야 돼? 그래, 네 제곱이어야 되지. 자, K 값은 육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공식은 정확하게 기억. 자, 다음 문제. A집합이 또 이 차 부등식이네요. X는 정수. 아, 정수니까 뭐 원소나열법을 쓸 수 있겠다. 자, 얘 이 차 부등식 풀어야 돼. 음, 인수분해하자. 일은 일, 일은 일, 삼, 사, 십이에 자, 이, 사, 팔, 삼, 일은 삼에 마이너스는 요쪽. 자, 인수분해 결과는 이 엑스 플러스 삼과 자, 엑스 마이너스 사, 영보다 작다니까 사이 범위로, 자, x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은 수 중에 정수. <laughs> 그치? 자, 그러면 A는 원소 나열법으로 쓰게 되면, 자, 마이너스 일 점 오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들어있네. 마이너스 일, 영, 사보다 작은 수야. 일, 이, 삼까지. 됐죠? 요게 일 번 답. 자, A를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냈습니다. 자, 이 번. A의 부분집합 중 음수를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 어? 뭐야? 음수 하나밖에 없는데. 얘만 포함하지 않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에, 이건 이 번이야. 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제곱에서 마이너스 일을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니까 지수에서 일 빼서 정답은 열여섯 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자, A, x bar x는 삼십의 양의 약수. 자, A도 일단 또 부분집합으로 쓰자고요. 자, 삼십의 양의 약수 뭐 있어? 일, 이, 삼, 사 안 되지, 그치? 오, 육, 음, 십, 십오, 삼십. 자, 요렇게 있겠네. 자, 요게 삼십의 약수들이야. 자, 얘 부분집합 중에서 모든 원소가 짝수로만 이루어진, 짝수로 만들어야 돼, 짝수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홀수를 갖고 있지 않으면 되잖아, 그치? 자, 홀수가 일, 삼, 오, 음, 십오 이렇게 있겠다, 그치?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야 돼. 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전체 부분 집합 중에서 일, 삼, 오, 십오를 원소로 갖고 있지 않아야 돼. 이 네 개를 지수에서 빼야 되지. 자, 여기까지는 생각해서 맞히는 사람들이 많거든. 근데 이거 틀렸어. 왜 그러게? 자, 이걸 계산하잖아? 이 안에는 이 하나, 육 하나, 십 하나, 삼십 하나, 이육, 이십 이런 거 말고 제일 처음 시작하자마자 공집합이 들어있을 거라고. 그치? 근데 모든 원소가 짝수로만 이루어진 부분집합의 개수니까 공집합은 여기서 빼라는 거야. 공집합은 세면 안 돼요. 알았지? 그러니까 공집합 하나는 빼줘야 돼. <gasps> 요거 정말 신경 많이 써야겠다. 그치? 문제 꼼꼼히 읽고. 알겠죠? 자, 공식만 기억하면 안 돼. 자, 그래서 이의 네 제곱에서 일을 빼주니까 정답은 열다섯 개가 되겠습니다. 짝수로만 이루어진 집합의 개수. 알겠죠? 자, 다음 문제.
자, 집합 A는 X를 원소로 갖고 있는데 그 X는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야. K는 팔보다 작은 자연수. 자, 그러면 일부터 칠까지 여기다 넣어서 원소가 일곱 개 있겠네. 자, 보자. A는 자, 일 넣으면 일이지. 이 넣으면 얼마야? 삼이지. 자, 이거 홀수잖아. 일, 삼, 오, 칠, 구, 십일, 십삼. 원소가 일곱 개 있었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맞지? 됐죠? 자, 이만큼 있는 거야. 이게 A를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낸 거. 자, 얘 부분 집합 중 가장 큰 원소가 구인 구를 갖고 있어야 돼. 가장 큰 게. 알았지? 어? 그 말은 이 말이잖아. 얘는 갖고 있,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되고 얘는, 얘는 갖고 오면 안 돼. 이거잖아. 그치? 자, 그래서 식으로 또 나타내주면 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중에서 구는 반드시 포함해야 되며 십일과 십삼은 반드시 갖고 오면 안 돼요. 라고 공식을 그대로 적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의 네 제곱이니까 정답은 열여섯 개. 알겠죠? 자, 공식 꼭 기억하고 풀이하는 요령도 기억하고 <laughs> 자, 수고 많았습니다.